인천 송도 국제도시 일, 이, 삼, 사 공구는 센트럴파크 국제업무지구, 오, 칠 공구는 바이오 교육 특화, 육, 팔 공구는 랜드마크 워터프런트를 낀 고급 주거지구, 구, 십 공구는 물류산업지구, 그리고 마지막이자 핵심, 바로 십일 공구. 시작점의 한내들 센트럴리버 분양, 합리적 분양가 적용, 발코니 무상 확장, 전매 제한 여섯 개월, 세계 최대 바이오 클러스터, 교육 의료 인프라의 완성, 송도 초입의 최대 규모, 골든블록, 가장 먼저 시세 반응, 고소득 전문직 배후 수요. 한내들 센트럴리버는 십일 공구의 시작점에 위치한 단지, 세브란스 병원, 친수공간, 학원가 최근접, 미니 말리부 미니 베니스 워터프론트, 이천오백사십 개사, 십 점 사만 명 종사, 포 베이 위주의 팔십사 타입 단일형, 포 bay, A타입, 포 bay, B타입, 세미타워형 C타입, 양창형 D타입,